밤마다 화장실 가는 당신, 이것만 바꾸면 아침까지 푹 잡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 열한 시에 잠들었는데 새벽 두 시에 화장실 때문에 깨고 다시 자려고 누웠는데 네 시에 또 깨고 여섯 시에 또 깨서 결국 하루를 피곤하게 시작하는 경험 말이죠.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듣고 나면 여러분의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저녁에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단순히 저녁 식습관만 바꿨는데도 야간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심지어 이십 년 넘게 고생하신 분들도 이 주 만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밤에 화장실 가는 빈도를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의외로 방광 건강에 최악인 음식들, 그리고 반대로 밤새 숙면을 도와주는 놀라운 음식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단계 루틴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충격적인 실제 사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직접 상담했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민수 씨 육십칠 세 남성분이셨는데요. 이분은 매일 밤 최소 네 번 이상 화장실을 가셨습니다. 처음 상담했을 때 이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저는 잠을 자는 게 아니라 화장실과 침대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내는 제 발소리 때문에 따로 자자고 하고, 낮에는 너무 피곤해서 운전하다가 졸음이 쏟아지고 병원에 가봤더니 전립선도 괜찮다고 하고 약도 먹어봤는데 소용이 없어요. 이게 정말 나이 때문인가요? 이분의 표정을 보니 정말 절박했습니다. 단순히 화장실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자체가 무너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의 하루 식단을 꼼꼼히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분은 건강을 위해서 저녁 여덟 시마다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드셨습니다. 몸에 좋다는 이유로요. 그리고 후식으로 달콤한 감 한 개를 드시고 밤 열 시쯤 되면 속이 허전하다며 미숫가루를 타서 마셨습니다. 또 건강 프로그램에서 봤다며 저녁마다 홍삼차를 한 포씩 드셨고요. 언뜻 보면 정말 건강한 식습관처럼 보이죠. 차도 마시고 과일도 먹고 건강식품도 챙겨 먹고. 하지만 이게 바로 이분이 밤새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게 만든 핵심 원인이었습니다. 제가 이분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낮에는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가시나요? 낮에는 두세 시간에 한 번 정도요. 그런데 밤에는 한 시간마다 깨요. 바로 이겁니다. 낮에는 정상인데 밤에만 문제라면 이건 방광이나 전립선 문제가 아니라 저녁 이후 몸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이분의 저녁 루틴을 완전히 바꿨더니 놀랍게도 단 이 주 만에 야간 화장실 횟수가 네 번에서 한 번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세 번으로 줄었고 두 번째 주에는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 다시 연락이 왔을 때는 어떤 날은 아예 안 깨고 아침까지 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부인분도 너무 좋아하셨대요. 다시 같은 침실을 쓰게 됐다면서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왜 밤에 자꾸 깨는 걸까? 진짜 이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화장실을 자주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물의 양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 몸이 밤 동안 소변을 제대로 저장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몸 상태라면 밤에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분비되면서 신장이 소변 생성량을 자연스럽게 줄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여덟 시간을 자도 화장실에 한 번도 안 가거나 가더라도 딱 한 번만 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신장과 방광도 사람처럼 밤에 쉬어야 합니다. 계속 일하면 결국 고장이 나요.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면 신장은 계속 소변을 만들어야 하고 방광은 계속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야 합니다. 이게 몇 년 동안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방광은 점점 예민해집니다. 그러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조금만 차도 꽉 찼다는 신호를 보내고 실제로는 소변이 별로 없는데도 화장실에 가게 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이게 뇌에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수면이 계속 끊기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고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기억력이 안 좋아졌어, 화가 자주 나, 감기에 자주 걸려라고 하시는데 알고 보면 수면 문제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특정 음식들이 이 시스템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은밀한 자극제입니다. 여러분 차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낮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마시는 차는 최악입니다. 녹차는 물론이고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드시는 캐모마일차, 페퍼민트차, 히비스커스차, 결명자차, 보리차에도 신경을 자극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캐모마일차는 수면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이뇨 작용을 하는 성분이 있어서 밤에 마시면 오히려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만듭니다. 이게 신장을 깨우고 방광을 예민하게 만들어서 밤새 소변 신호를 보내게 만듭니다. 두 번째 범인은 빠른 당입니다. 저녁에 후식으로 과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바나나, 감, 포도, 파인애플, 망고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혈당이 오르면 우리 몸은 이걸 희석하기 위해 수분을 소변으로 더 많이 배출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당뇨병 환자들이 소변을 자주 보는 이유이기도 하죠. 결국 방광이 금방 차고 밤에 깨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범인은 장 팽창 음식입니다. 초콜릿, 아이스크림, 빵, 파스타, 달달한 요구르트 이런 음식들은 장 속에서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왜 가스가 생길까요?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당과 밀가루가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되면서 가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가스로 부푼 장이 바로 옆에 있는 방광을 눌러서 방광이 이미 가득 찼어 라는 거짓 신호를 뇌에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소변이 별로 안 찼는데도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네 번째 범인은 액체 음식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소화가 잘 된다고 저녁에 죽이나 수프를 드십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들은 물 함량이 너무 높고 소화 시간도 생각보다 깁니다. 죽 한 그릇에는 보통 삼백, 사백 밀리리터의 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저녁 여덟 시에 들어가면 밤 열 시쯤부터 서서히 흡수되기 시작해서 새벽까지 계속 방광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는 동안에도 위장이 계속 일하고 그 과정에서 수분이 계속 흡수되면서 방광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저녁 식습관이었던 겁니다.
방광을 편안하게 하는 기적의 음식 세 가지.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밤에 푹 자려면 저녁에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의외로 방광을 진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천연 음식들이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임상 사례를 통해 검증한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음식, 아보카도. 여러분, 아보카도가 단순히 샐러드 재료가 아닙니다. 아보카도에는 마그네슘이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백 그램당 약 이십구 밀리그램이 들어있죠. 마그네슘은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는 천연 진정제입니다. 긴장된 방광 근육이 풀어지면 방광이 조금만 차도 신호를 보내던 과민 반응이 사라집니다. 실제로 과민성 방광을 가진 사람들의 대부분이 마그네슘 결핍 상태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장의 염증을 줄여주고 소화를 부드럽게 만들어서 밤 동안 장이 방광을 누르는 현상도 줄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한데 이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저녁에 조금이라도 짠 음식을 드셨다면 아보카도가 그 나트륨을 빨리 배출시켜서 밤에 갈증이 나는 걸 막아줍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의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밤에 야식 생각이 나는 걸 막아줍니다. 섭취 방법: 저녁 식사와 함께 아보카도 사분의 일 개를 샐러드나 으깬 형태로 드세요. 절대 단독으로 많이 먹지 마시고 다른 음식과 함께 소량 섭취하는 게 핵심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소화가 늦어져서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최적 시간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주의사항: 아보카도를 처음 드시는 분들은 팔분의 일 개부터 시작하세요. 체질에 따라 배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 오이. 오이는 수분이 많아서 오히려 안 좋을 것 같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이의 수분은 구조화된 수분입니다. 식물세포 안에 갇혀있는 형태라서 일반 물처럼 빠르게 방광으로 가지 않습니다. 대신 천천히 지속적으로 세포에 수분을 공급하면서 몸의 염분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일반 물을 마시면 삼십 분 안에 방광으로 가지만 오이의 수분은 두세 시간에 걸쳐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래서 저녁에 먹어도 밤에 갑자기 방광이 차는 일이 없는 거죠. 특히 오이에 들어있는 규소 성분은 방광벽을 강화시켜서 예민한 방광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방광벽이 튼튼해지면 소변이 조금 차도 빨리 비워라고 과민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오이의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요로의 미세한 염증을 가라앉혀서 밤에 소변이 마려운 느낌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는 염증 때문에 소변이 마려운 건데 이걸 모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이는 체온을 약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체온이 살짝 낮아지면 수면의 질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 섭취 방법: 껍질째 썰어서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에 작은 접시 한 개 분량 약 백 그램을 천천히 씹어 드세요. 소금은 절대 치지 마세요. 소금을 치면 나트륨 때문에 오히려 갈증이 나서 물을 더 마시게 됩니다. 천천히 씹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최적 시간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경. 꿀팁: 오이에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레몬의 구연산이 요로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음식, 호박씨. 마지막 비밀 무기는 바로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에는 방광 건강에 결정적인 성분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첫째, 아연이 풍부해서 전립선 건강을 돕습니다. 특히 남성분들 전립선이 부으면 방광을 눌러서 소변이 자주 마렵습니다. 호박씨의 아연이 이 문제를 완화시켜줍니다.
둘째, 오메가삼 지방산이 방광 내벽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방광 내벽에 미세한 염증이 있으면 소변이 조금만 닿아도 자극을 받아서 빨리 비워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호박씨를 꾸준히 먹으면 이 염증이 가라앉아서 방광이 차분해집니다. 셋째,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히 잠을 오게 하는 것뿐 아니라 방광 근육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식물성 스테롤이 들어있어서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나이가 들면 호르몬 변화 때문에 방광이 예민해지는데 호박씨가 이걸 조절해줍니다. 실제로 독일의 한 연구에서는 호박씨 추출물을 네 주간 섭취한 그룹이 야간 빈뇨 빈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팔 주간 섭취한 그룹이 방광 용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섭취 방법: 볶은 호박씨 한 줌 약 이십 알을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천천히 씹어 드세요. 절대 소금 간이 된 제품은 피하세요. 시중에 파는 호박씨는 대부분 소금이 들어있는데 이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생 호박씨를 사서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호박씨도 기름기가 있어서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됩니다. 최적 시간 저녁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주의사항: 호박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피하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열 알 정도만 먹어보고 괜찮으면 양을 늘리세요. 이 세 가지 음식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방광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신장의 밤 모드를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몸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한 번에 세 가지를 다 먹는 게 아니라 하나씩 테스트해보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나씩 시도해서 내 몸에 맞는 걸 찾으세요. 절대 피해야 할 저녁 음식 최악 다섯 가지. 이제 반대로 저녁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 위 모든 종류의 차. 카페인 없는 허브티는 괜찮지 않나요? 아닙니다. 페퍼민트, 히비스커스, 생강차, 국화차, 보리차 모두 신장 활동을 증가시키는 성분이 있습니다. 페퍼민트는 멘톨 성분이 이뇨 작용을 하고 히비스커스는 산 성분이 방광을 자극합니다. 생강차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신장 활동이 활발해지고 국화차와 보리차도 해열과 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에 차 한 잔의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차 대신 미지근한 물에 레몬 한 방울만 떨어뜨려 드세요. 또는 따뜻한 물만 소량 드시는 게 낫습니다. 내위 고당도 과일. 과일은 건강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당이 높은 과일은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절대 피하세요. 혈당 스파이크가 신장을 과도하게 작동시킵니다. 특히 감은 당도가 매우 높고 바나나는 칼륨이 많아서 이뇨 작용을 합니다. 포도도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만약 꼭 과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사과나 배처럼 당도가 낮고 섬유질이 많은 과일을 소량만 드세요. 세위 국물 요리. 한국인의 소울푸드지만 저녁에는 최악입니다. 국물의 염분이 갈증을 유발하고 많은 수분 섭취로 이어져서 밤새 화장실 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특히 짜게 먹는 분들은 더 심각합니다. 염분이 높으면 몸이 그걸 희석하려고 물을 더 많이 원하게 되고 결국 밤에 갈증이 나서 물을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국물이 많으면 위에서 소화하는 시간도 길어집니다. 보통 국물 음식은 소화하는데 세네 시간이 걸리는데 저녁 일곱 시에 먹으면 밤 열한 시까지도 소화가 진행됩니다.
만약 저녁에 국물 요리를 드셔야 한다면 국물은 최소한으로 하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두 위 유제품. 많은 분들이 따뜻한 우유가 숙면에 좋다고 알고 계신데 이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는 유제품이 많은 사람들에게 소화 문제를 일으킵니다. 한국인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유당불내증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경미한 유당불내증이 있으면 우유를 마셨을 때 장에서 가스가 생기고 그 가스가 방광을 압박합니다. 또 유제품은 장의 점액을 증가시켜서 소화 시간을 늘립니다. 결국 밤새 장이 일하고 방광을 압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치즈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갈증을 유발합니다. 요구르트는 산 성분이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만약 칼슘 섭취가 걱정되신다면 저녁 대신 아침이나 점심에 유제품을 드세요. 일 위 알코올. 술 한잔하면 잘 자잖아요. 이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졸리게 만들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합니다. 즉 밤에 신장이 쉬어야 하는데 계속 일하게 만들어서 소변이 평소보다 두 배 이상 많이 만들어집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서 방광 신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듭니다. 보통 사람은 방광이 삼백 밀리리터 정도 차야 깨는데 술을 마시면 백오십 밀리리터만 차도 깨게 됩니다. 그리고 알코올은 방광 근육을 약화시켜서 한 번에 소변을 완전히 비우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갔다 와도 금방 또 마려워지는 거죠. 특히 맥주는 최악입니다. 알코올과 많은 수분이 동시에 들어가니까요. 소주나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류가 문제가 아니라 알코올 자체가 문제입니다. 만약 저녁 모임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셔야 한다면 최소한 자기 네 시간 전에는 끝내세요. 그리고 술을 마신 만큼 물을 더 마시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오늘 밤부터 실천하는 다섯 단계 황금 루틴. 자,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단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을 이 주만 지키면 여러분의 수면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첫 단계 저녁 식사는 여섯 시 삼십 분 가볍고 따뜻하게. 이상적인 저녁 식사 시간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입니다. 왜 이 시간일까요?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은 저녁 여덟 시 이후부터 활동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늦게 먹으면 소화가 안 되어서 밤새 위장이 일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계속 수분이 흡수됩니다. 메뉴는 따뜻하고 부드럽고 염분이 적고 기름기가 없어야 합니다. 추천 메뉴. 찐 달걀 두 개 더하기 삶은 브로콜리 더하기 아보카도 사분의 일 개. 구운 고구마 반 개 더하기 삶은 닭가슴살 한 조각. 렌틸콩 부드럽게 끓인 것 더하기 오이 샐러드. 흰살 생선 구이 더하기 시금치 나물. 식사량은 평소의 칠십 퍼센트만 드세요. 배부르면 안 됩니다. 배가 팔십 퍼센트 차면 멈추세요. 완전히 배부르게 먹으면 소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천천히 드세요. 최소 이십 분 이상 씹어서 드셔야 소화가 잘 됩니다. 급하게 먹으면 공기를 많이 삼키게 되고 그게 장에서 가스가 됩니다. 피해야 할 메뉴. 찌개, 국 등 국물이 많은 음식. 튀김, 볶음 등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음식. 매운 음식. 두 번째 단계 수분 섭취의 황금 비율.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만 바꿔도 효과를 봅니다. 하루 필요한 물의 양이 이 리터라면 일 점 육 리터는 오후 여섯 시 이전에 마시세요. 시간대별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오백 밀리리터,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백 밀리리터, 점심 열두 시에서 세 시 사백 밀리리터, 오후 세 시에서 여섯 시 삼백 밀리리터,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이백 밀리리터 최대, 저녁 여덟 시 이후 백 밀리리터 이하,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총 사백 밀리리터만 마십니다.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마세요. 입이 마른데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미지근한 물에 소금을 아주 조금 넣어서 입안만 헹구세요. 삼키지는 마시고요. 얇게 썬 오이나 사과 조각을 입에 물고 녹이세요. 침샘이 자극되면서 갈증이 해소됩니다. 입술에만 물을 살짝 묻히세요. 실제로 갈증의 팔십 퍼센트는 입안이 마른 느낌 때문입니다. 물을 실제로 마시지 않아도 입안만 촉촉하게 하면 갈증이 사라집니다. 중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 후 수분 섭취를 오후 다섯 시 이전에 끝내세요. 세 번째 단계, 화장실 이중 방문 시스템. 이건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팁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반드시 두 번 화장실을 가세요. 첫 번째 방문 잠들기 삼십 분 전. 이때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만큼만 보세요. 두 번째 방문 침대에 눕기 직전. 이때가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나올 수 있는 소변을 완전히 비워내세요. 화장실에 앉아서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앞으로 약간 숙여서 방광을 완전히 비웁니다. 다 나왔다고 생각해도 십 초 기다렸다가 한 번 더 힘을 주세요. 보통 조금 더 나옵니다. 이 방법을 쓰면 방광을 완전히 비울 수 있어서 밤 동안 소변이 차는 시간을 최대한 늦출 수 있습니다. 추가 팁, 화장실에서 나올 때 발끝으로 열 번 정도 까치발을 하세요. 이게 방광 주변 근육을 자극해서 잔뇨를 완전히 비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단계, 신경계 진정호흡법. 침대에 누워서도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세요. 자야 하는데 자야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뇌가 긴장해서 잠이 안 옵니다. 대신 이 호흡법을 다섯 회 반복하세요. 사 칠 팔 호흡법. 코로 천천히 네 초 동안 들이마시기. 숨을 칠 초 동안 참기. 입으로 천천히 팔 초 동안 내쉬기. 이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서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게 만듭니다. 방광도 이완되고 뇌도 지금은 잘 시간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긴 날숨은 미주신경을 자극합니다. 미주신경이 자극되면 심박수가 낮아지고 혈압이 내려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지금까지 좋은 수면 건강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 올라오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절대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푹 주무세요. 수면은 건강의 시작입니다. 잘 자야 잘 살 수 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